지난 삼월 이십육일에 거행할 예정이었던 리 대통령 각하의 제팔십이 회 탄신 경축식이 사월 이십이일 서울운동장에서 성대히 거행되었습니다. 봄빛이 깃들인 성동원두에 우렁찬 만세소리가 천지를 뒤흔드는 가운데 이날 식장에 도착하신 리 대통령 각하 내외분께서는 조국을 위하여 이룩한 각하의 위대한 업적과 성덕을 추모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만수무강하심을 비는 전 국민의 경축에 자못 감개도 깊게 만년의 희색을 띄우셨습니다. 한편 이날 식장에서는 풍선과 비둘기가 하늘 높이 날라 한층 더 다채로웠습니다. 그리고 식에 이어서 마스게임으로 다홍치마에 노랑저고리로 단장한 오백여 명의 숙명여자고등학교 학생들이 축원장수단 고전무용을 나비와 같이 덩실덩실 추어 더욱 이날의 행사를 뜻깊게 했습니다. 한편 경복고등학교 학생들의 경축체조, 상명여자고등학교 학생들은 만수무강을 비는 검무 등 이렇게 수만 남녀 학생 일동은 이날 한결같이 리 대통령 각하의 만수무강을 경건히 빌면서 여러가지 축하 행사를 하여 이날의 감격과 의의를 더욱 새롭게 했습니다. 신임 주한영국공사 허버트 제이 에반스 씨의 신임장 제정식이 사월 십육일 경무대 관저에서 거행되었습니다. 이날 에반스 공사는 영국 여왕 엘리사베스 이 세의 전권공사 신임장을 리 대통령 각하께 제정하고 아름다운 한국에 특명공사로 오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한다는 제정사에 이어서 리 대통령 각하께서는 한영 양국 간의 외교적인 우호를 돈독히 하기 위해 서로 협력할 것이라는 요지의 답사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에반스 공사는 사천이백팔십구 년 십일월에 이안한 스튜어드 공사의 후임으로 오게 된 기쁨을 표시함과 동시에 양국 간의 우의를 위해서 각부 장관들과 굳은 악수를 교환했습니다. 식이 끝나자 에반스 공사는 조 외무부 장관의 안내로 경무대 앞들에서 국군 의장대를 사열했습니다. 사월 십육일 장 내무부 장관의 인설 밑에 서치안국장, 각도경찰국장, 그리고 치안국 각 과장 등 경찰 간부 일동이 경무대를 예방했습니다. 이날 대통령 각하께서는 민심의 수습과 치안 유지를 위해서 중책을 다하라는 유시를 말씀하시고 굳은 악수로 일동을 격려하셨습니다.
사월 이십사일 김 국방부 장관 인솔 밑에 이 육군 참모총장을 비롯한 각 군단장 일동이 경무대 관저로 리 대통령 각하를 예방했습니다. 대통령 각하 예방을 마친 역전의 장성들은 김 국방부 장관의 안내로 경무대 뒷산을 산책했습니다. 학술원과 예술원의 일반 회원 선거가 사월 십팔일 서울특별시를 비롯한 전국 십오 개 도시에서 일제히 실시되었습니다. 이날 서울특별시 투표소인 시내 청계국민학교 강당에서 최 문교부 장관을 비롯해서 일반 회원 전원이 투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개표는 사월 이십삼일 서울대학교 강당에서 실시되었으며 인문, 자연, 양과로 나뉘어서 십일 개 분과위원 오십 명을 선출했습니다. 자유월남 사이공시에서 아시아민족 반공전람회가 지난 사월 팔일부터 십구일까지 십이일간에 걸쳐 개최되었습니다. 이 전람회에 출품한 나라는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자유중국, 월남공화국, 필리핀, 백계노소와 망명 반공단 등이며 각기 자기 나라의 민속공예품과 사진 등을 다채롭게 전시했습니다. 많은 전시품 가운데서도 육이오 한국동란의 귀중한 사진과 도표는 더욱 이채를 띄웠고 수많은 관중들로 하여금 공산주의 침략에 대하여 굳게 결속해야 한다는 결의를 갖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전람회장 내에 개설한 한국관에서는 매일 수만 명의 자유월남 국민이 쇄도해서 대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자유월남 정부 당국은 관람객의 정리를 위해서 경찰관의 추가 배치까지 하고 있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전시회에 출품한 사진 중에서 반공아시아의 영도자이신 리 대통령 각하를 비롯해서 장 자유중국 총통 등의 사진은 수많은 관중의 눈을 집중했으며 또한 한국에 있어서의 공산주의자들의 만행을 폭로한 사진과 전시회장 맞은편 광장에서 매일 밤 상영되는 한국전란이라는 영화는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불란서 파리에서 현대 건축학을 연구하고 돌아온 김중업 씨의 제일 회 건축작품전이 사월 십이일부터 서울시내 소공동에 있는 공보실 공보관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여기에는 경주국립공원과 남산에 건축될 필그림 홀 등 현대식 건축의 모형과 도면 등이 전시돼서 관람객들을 감탄케 했습니다.
백오십만 서울시내 각 동민을 위해서 앞으로 이 년 동안 일해줄 동장 선거를 사월 이십오일 시내 백육십육 개 동투표소에서 일제히 거행했습니다. 이날 이 대통령 각하 내외분께서도 이른 아침 일곱 시 자하문동회 투표소에 나오시어서 투표를 하셨습니다. 한편 이날 서울시내 사십육만여 명의 유권자들은 앞으로 이 년 동안 동정을 맡길 동장 선출을 위해서 이른 아침부터 투표를 했습니다. 미 공군군악대의 공개 연주가 사월 이십사일 서울운동장에서 이 대통령 각하 내외분을 비롯한 내외 귀빈, 수만 관중이 운집한 가운데 성대히 거행되었습니다. 이날 이 악대는 십사 인조로 행진하면서 안도 여왕님께 대한 경례곡을 연주해서 관중을 황홀케 했으며 전통적인 스코틀랜드식 칼춤은 더욱 이채를 띄웠고 반원, 직원 또는 교차 행진을 해가면서 시종 관중으로부터 우레와 같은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한국축견협회 주최 제삼 회 전국 축견전람회가 사월 이십일일 서울시내 효제국민학교 교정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전람회에 애견가들이 출진시킨 개는 전국에서 가장 우수한 순혈종이며 기름진 셰파트, 도베르만, 핀셀 등 진귀한 개들이 모여 색다른 하나의 풍경을 이루었습니다. 이 대회에 출진한 육십여 마리의 사역견, 엽견, 애완견 등은 세계 우승기를 다투어서 신통한 재주도 부리고 높이뛰기 등 갖은 묘기를 보여주어 관중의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옷감과 더불어 우리들 일상생활에 많이 쓰이게 되는 비닐루도 우리나라에서 외래품을 능가하는 우수한 품질의 제품을 많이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이 비닐루는 원료인 합성수지를 믹싱 롤러에 의해서 혼합을 하고 또한 염색을 하고 카렌다기를 통해서 압축 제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되는 비닐은 연산 만여 톤에 달하며 비닐의 일종인 엑스트루다는 가지각색의 가정용 기구 또는 장난감 등을 제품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시즌을 맞이한 서울운동장과 육군체육관에서는 연일 각종 운동경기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안의 인기는 바야흐로 운동장으로 집중되어 수많은 스포츠 팬들에 의해서 들끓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사월 이십일일 말개개인 봄하늘 밑에 배구, 농구 등 각종 경기가 있었는데 각색 유니폼으로 단장한 선수들은 경쾌하게 볼을 따라 달리면서 약동하는 젊은이의 힘을 마음껏 과시했습니다.